안녕하세요. 르네의 서점, 르네입니다. 한숨 한 자락. 밝은 모습 뒤에 숨은 어두운 그림자 하나 보여요. 시원한 웃음소리 속에 감춰둔 한숨 한 자락 찾아냈습니다. 엷은 미소에 번지는 눈물 한 방울을 눈치챘어요. 아무도 보지 못했을 그림자 하나, 한숨 한 자락, 눈물 한 방울 모아 초를 켜 어둠을 밝히고 쉬어가라고 따뜻한 품을 놓아두었어요. 급하지 않은 시간에 따뜻한 차 한 잔 우려내 못다한 이야기 나누면 좋겠어요. 그 좋은 날이 온다면 아침 일찍 창을 열어젖히고 이른 햇살을 가득 받아둘게요. 그렇게 서로의 시간이 엮여 인연이 된다면 함께 어디든 걸어가고 싶습니다. 웃음 뒤에 감춰진 이면을 들여다보게 되는 일이 있어요. 굳이 보려 하지 않았는데 같은 아픔을 지녔거나 농담 속에 섞인 슬픔을 알아챌 때도 있고요. 숨겨진 감정들을 찾아내 잘 엮어 나가다 보면 서로의 시간이 맞닿는 지점에서 인연이라는 느낌표 하나가 찍힐 때가 있죠. 그렇게 서로의 아픔을 공유하고 속마음을 이야기하다 보면 감춰져 있던 마음을 들켰다고 놀랄 때도 있지만 누구도 알지 못했던 내 속마음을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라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생겨요. 밝은 모습 뒤에 숨은 시원한 웃음소리 속에 감춰진 미소 속에 번지는 감춰진 모습들. 아무도 보지 못할 거라 생각했지만 누군가 눈치채준다면 티내려고 했던 건 아니었지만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이 사람과 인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살아가며 서로의 시간이 엮여 인연이 된다면 어딘들 가지 못할 곳이 있겠어요. 누구에게나 나의 속마음을 보일 순 없지만 그 마음을 눈치채고 가만히 위로해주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행복한 일이에요.
언젠가 나의 한숨 한 자락 찾아내주는 인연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남은 하루도 여전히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상 르네의 서점, 르네였습니다.